자, summation S, 쌤이 어제 얘기했죠. S는 뭐다? 합을 의미한다. 맞죠? 합을 의미하고 오늘 이제 시그마라는 것을 배울 건데, 이거 아마 너희 많이 봤을 거야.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의 수학 문제집이나 책이나 이런 데 보면 표지에 이 기호가 꼭 있습니다. 왜? 좀 있어 보이잖아. 맞나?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 그래서 꼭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그마라고 하는 것은 되게 간단한 건데 수학에서 수학적 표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경제성입니다. 알겠어? 수학자들은 뭐든지 길게 쓰는 거, 애매하게 쓰는 거를 졸라 싫어해요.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우리 계속 배우고 있는 게 지금 수열의 합이잖아. 맞죠? 그러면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표현하면은 우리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점점점 해서 an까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 맞나? 수학자들은 이런 걸 보면은 토해요. 으, 꼴 보기 싫어. 알겠나? 이 점점점 이런 거 극혐하거든. 오케이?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없을까 해서 등장한 게 이 시그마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그마는 뭐냐면 이 시그마 의미가 뭐냐? 여기 있는 수열에다가 K에 1부터 넣기 시작해서 차례대로 넣어서 n까지 넣고 더해라 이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그냥 이 표현인 거야. 이해됐습니까? 정확히 이 표현인 거야. 그러니까 점점점 이런 거 난 도저히 쓰기 싫다. 그래서 시그마라는 기호가 나왔습니다. 그럼 되게 쉽죠? 그냥 정의일 뿐이니까. 이해됐어? 정의일 뿐이니까. 그 다음에 <coughs> 자, 시그마의 기본 성질을 한번 파악해 볼 건데 두 수열을 더하거나 뺀 데다가 시그마를 씌우면, 알겠나? 두 수열을 더하거나 뺀 데다가 시그마를 씌우면 이 각각의 시그마를 씌워서 더한 것과 같답니다. 그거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 왜 당연하냐면, 다 증명하면 이거 조금 지겨울 수 있으니까 하나 정도 금방 해볼게. 그러니까 얘들아 이거 봐봐. 시그마 K가 1부터 예를 들어 N까지, 그냥 바로 저거 그대로 증명을 한번 할게요. 봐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BK라고 하자. 이거 정의대로 나열하면 어떻게 돼? 대답해 볼래? 여기다 1 넣으면 얼마 되는 거야? 1 넣으면 얼마 되는 거야? A1 더하기 B1이잖아. 맞습니까? 더하기 여기다가 2 넣으면 얼마 되는데? A2 더하기 B2 되잖아. 얘들아 맞습니까? 맞나? 이거를 늘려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방금 배운 정의에 따르면. 그럼 이게 얼마까지 더해지는 겁니까?
그렇죠. AN 플러스 BN까지 더해지는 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coughs> 그러니까 각각 쓴 것을 더해보자는 거예요. 각각 시그마를 씌운 것과 비교해보자는 거예요. 각각 시그마를 씌운 것과 비교를 해보면 이거 나열하면 어떻게 돼요? A1 더하기 A2 더하기 해서 얼마까지? AN까지. 그 다음에 이거 나열하면 어떻게 됩니까? B1 더하기 B2 해가지고 얼마까지? BN까지. 맞나? 그럼 세훈아, 이거랑 이거 같은 거 맞나?
같죠.
고민할 거 없죠. 얘들아, 이거는 더 엄밀히 따지면 덧셈의 무슨 법칙 때문에 같은 거야? 교환 법칙 때문에 같은 겁니다. 덧셈의 교환 법칙은 뭔데? 얘들 둘이 자리 바꿔도 되잖아. 맞나? 덧셈끼리 연결돼 있을 때 막 자리 바꿔도 되잖아. 그럼 막 자리 바꿔가지고 AN끼리 모으고 A끼리 모으고 B끼리 모으면 같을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시그마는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분배 법칙이 가능하다. 알겠죠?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분배가 가능하고, 자, 그 다음에 상수항에 대해서도 이게 가능한데, 요거 지금 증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요 상수항을 밖에 뺄 수 있대요. 알겠나? 그러면 시그마 K가 뭐 1부터 5까지 뭐 3 곱하기 AK다 라고 하면 이 3을 밖으로 빼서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AK라고 할 수가 있대. 아, 바로 쓸게. 또 5개밖에 안 되니까. <coughs> 좌변의 거 이거 늘렸으면 어떻게 됩니까? 3A1 더하기 3A2 더하기 3A3 더하기 3A4, 3A5잖아. 맞죠? 그럼 요건 뭔데? 시그마를 한 다음에 3배 한 거잖아. 그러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A5에다가 3을 곱한 거잖아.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 맞겠습니까? 같겠습니까? 당연히 같겠죠. 굳이 따지면 무슨 법칙인 거야 이게? 곱셈에 대한 분배 법칙이죠. 맞습니까? 오케이? 곱셈 분배 법칙이고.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너무나 자명하고 쉽습니다. 뭐냐면은 위에랑 밑에랑 구분해 보면 봐봐. 이거 K가 1부터 N까지 가는 동안에 여기 보면은 요 일반항 안에 K가 섞여 있죠. 맞나? K가 섞여 있잖아. 근데 여기서는 K랑 관계없는 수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맞나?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시그마 K에 1부터 5까지 3 이런 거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K가 1부터 5까지 2K 이런 거 한번 해봐. 이거 늘려서 써보자. K 1 넣으면 얼마야? 이 수열에다가 K 1 넣으면 얼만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얘들아? K1 넣으면 얼만데? 2잖아. K2 넣으면 얼만데? 4잖아. K3 넣으면 얼만데? 6이잖아. K4 넣으면 얼만데? 8이잖아. K5 넣으면 얼만데? 10이잖아. 그러니까 이 시그마의 정의 자체가 여기 있는 식에다가 K에다가 여기 요 숫자부터 차례대로 넣어서 요 숫자까지 넣어서 더해라 이 뜻이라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 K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있는 수 자체가 변하죠. 맞나? 그런데 여기는 봐봐. 이 안에 K가 없잖아. 맞나? 그러면 대답해봐. 세훈이 대답해봐라. K에 1 넣으면 얼만데? K가 없는데요, 쌤. 그냥 3 아니에요? 그냥 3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K2 넣으면, 준이야, 그러면 요 식에다가 K2 넣으면 얼만데?
요 식에다가 K2 넣으면 얼마인데?
3이죠.
3.
뭐야?
선생님.
잠깐만. 3이잖아, 준이야. 맞나? 그럼 이거 3 될 거 아니야. 셋째 항 얼만데?
아.
3일 거고, 넷째 항 3일 거고, 다섯째 항 3일 거 아니야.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아, 이거는 3만 몇 개 더한 거다. 3만 5개 더한 거잖아. 맞아? 그래서 15. 그럼 요것도 다시 한번 보면, 아, K랑 관계없는 상수가 있으면, 맞나? K1 넣어도 C, K2 넣어도 C, 쭉쭉 KN 넣었을 때까지 C니까 C만 몇 개인 거야? N개. 그러니까 C, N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맞나? 시그마의 성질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고, 이거 오케이. 그럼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간단합니다. 그냥 나열만 하시면 돼요. 나열하고 그 값을 구하여라. 합의 꼴로 나타내어라. 세훈이 대답해봐요. 얼마 더하기 얼마 더하기 시작.
1 더하기
1 더하기 얼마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 이렇게 되겠죠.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다 더하면 이거 10, 15니까 얼마? 25 되겠네요. 25 되겠고, 그 다음에 시그마의 성질에 관한 문제 한번 보시면, 시그마의 성질에 관한 문제, 아, 이런 식으로 준대. 꿀이지 뭐. 맞나? AK에 시그마 주고 BK에 시그마 주고. 그러면은 보리야, 이걸 어떤 식으로 변형하는 게 좋겠다? 그쵸? 일단은 시그마 분배합시다. 아까 덧셈 뺄셈에 대해서는 나눠줄 수 있다 했잖아. 그럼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3배 AK 빼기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2배 BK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세훈아, 여기서 한 번만 더 변형하자. 어떤 변형하면 좋겠노? 제유?
준희? 그렇죠. 이 상수를 밖에 빼면 좋겠죠. 아까 배운 대로. 그럼 3배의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 빼기 2배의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BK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나? 그러면 이제 요거 위에 4랑 7이라고 줬네. 맞죠? 여기다가 4 넣고 여기다 7 넣겠습니다. 그럼 3, 4, 12, 마이너스 2, 7에 14 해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맞나? 전혀 어렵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상수항이 섞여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상수항이 섞여 있는 거. 그러면 재유야, 이걸 알 때 이거 구하고 싶대. 맞나? 그 변형을 한다면 어떤 변형이 적절할까? 시그마 분배. 맞습니까? 그럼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3 이퀄 50. 쌤, 시그마 분배 왜 하셨어요? 내가 알고 싶은 게 이건데 분배하면 여기 딱 나오잖아. 맞죠? 제유야, 이거 얼마겠어? 30 되겠죠? 맞나? 그럼 이거 30이야. 이거 30이야. 그럼 이거 얼마 되겠습니까? 20 되겠죠? 얘는 20 되겠습니다. 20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점 수준이 올라갑니다. 점점 수준이 올라갑니다. 시그마로 표현하기. <coughs> 시그마를 줘놓고, 맞죠? 시그마를 줘놓고 우리한테 풀어봐라. 이거는 쉬운데 어떻게? 이렇게 수열을 줘놓고 수열의 합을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요건 조금 어렵다고. 뭐 약간. 그리고 팁을 하나 주자면 아까 우리가 봐서 알겠지만 이거는 뭐 반드시는 아니지만 약간 관습적으로 일단 우리가 앞서 배운 것들은 수열의 일반항을 몇 번째 항으로 주로 표현했죠? 우리 어제 우리 일반항 하면은 A 얼마를 일반항이라 불러? AN. 맞죠? AN을 일반항으로 부르죠. 근데 방금 우리 시그마 잡고 다룰 때는 맞죠? 여기를 A 얼마라고 많이 쓰더라? AK라고 많이 쓰더라. 맞습니까? 그거 뭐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야. 하지만 이제 N이라는 문자가 끝항으로서 소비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우리가 그 수열의 합에서 일반항은 K번째 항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그럼 일단 이거 한번 보자, 얘들아. 이거 일반항 못 구하면, 한 번에 못 구하면은 살려두지 않겠다. 이거 무슨 수열이야, 지금? 등차 수열. 공차가 얼마고? 3이죠. 제유, 이거 일반항 얼마야? AN 얼마야?
늦다. 심지어 틀렸다. 세훈, 이거 일반항 얼마야? 늦다. 심지어 모른다. 준이 일반항 얼마야? 3n-1. 얘들 바로 나오는 거야. N에 관한 1차 함수면서 앞에 공차 오고 첫째 항 맞춰서 상수항 맞춰주면 된다 했잖아. 맞습니까? 그럼 an이 3n-1이면 너무나 자명하게도 ak는 뭐겠어? 3k-1인 겁니다. 알겠어? 그럼 an과 ak를 구분한다. 이건 이상한 소리야. 알겠죠? 문자만 다를 뿐. 그 다음에 제유야. 그럼 29는 몇 번째 항이야? 10번째 항이죠. 왜 n에 10 넣으면 나오니까. 맞나? 그럼 이걸 시그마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하냐? 3k-1이라는 수열이 있는데요. 그거를 첫째 항부터 해서 몇 번째 항까지 더했습니다. 10번째 항까지 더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얘들을 다 더한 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coughs> 이해됐어? 물론 이렇게 표현해도 아무 문제는 없어요. N이 1부터 10까지 해서 3n-1 이렇게 표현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알겠죠? 하지만 이게 조금 더 익숙합니다. 시그마에서는 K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익숙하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 K도 나오고 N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변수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알겠죠? 변수에 놀아나면 안 돼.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세훈이 대답해봐. 이거 느려 써볼게. 첫째 항 얼마야, 이거? 저 새끼 보소. 이걸 한 번에 맞추네. 그렇죠? 얘들아, 변하는 건 K야. 이 문제에서 이렇게 K가 1부터 5까지 변하는 거야. 그럼 N은 뭔데요? 그냥 상수야. 세훈이 잘했어. 그렇죠? 첫째 항 1 플러스 N입니다. 제유야, 둘째 항 얼마겠어, 그러면? 2 플러스 N입니다. 그 다음에 3 플러스 N, 맞죠? 그 다음에 4 플러스 N, 다섯 번째 항까지네. 5 플러스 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해됐어? 그러면은 1부터 5까지 하면 얼마인데, 이거 6, 6, 12, 15죠? 15 더하기 5n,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15 더하기 5n. 그러면, 이거 또 풀러가 봅시다. 자, 자리가 없어서 뭐 이렇게 쓰긴 했는데, AK에서 K는 뭐, K는, 아, 이거 좀 이상하네. K는 제 K항, 내 답을 알려줄게. K번째 항을 나타내는 변수. 알겠죠? K번째 항을 나타내고, 여기서는 N은 마지막 항 번호를 의미합니다. 맞죠? 마지막 번호. 그 다음에 제유야 이거 뭐 된다고? 이번에 답 뭐라고?
그렇죠? N 곱하기 C, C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훈아, 아까 이런 거 내가 알려줬나? 곱셈에 대해서 시그마 분배할 수 있다 했나?
네.
지랄하네. <laughs> 내가 언제?
어, 진짜요?
내가 언제? 아까 덧셈 뺄셈에 대해서만 했잖아. 상수 빼는 것까지 했고. 곱셈에 대해서는 그런 거 설명한 적 없습니다. 알겠죠? 될 이유가 없어요. 될 이유가 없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랑 얘는 같이 안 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런 거 재밌죠? 여기 봐봐. 이거 지금 변수가 얼마야? I잖아. 이거 늘려서 한번 써볼까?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k, 이거 늘려서 써봅시다. 제유 첫째 항 얼마겠어? K. 둘째 항 얼마겠어? 셋째 항 얼마겠어? 그렇죠. K가 몇 개 되겠어, 그러면? I가 1번부터 n번까지니까 K가 몇 개다? n개. 그렇죠? 그래서 K는 상수 취급하여 합은 n 곱하기 K가 되는 게 맞겠습니다. 됐죠?